경찰청 홍보단이 한 어린이 양육시설을 찾아 공연을 펼쳤습니다. 해체하기 전 아이들과 한 약속 때문이라는데요. 홍보단의 마지막 콘서트에 윤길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수원의 한 어린이 양육시설입니다. 아이들에게 마술과 노래, 춤으로 각종 공연을 펼치는 이들은 경기 남부청 경찰 홍보단. 의무경찰 단계적 감축과 폐지 정책으로 지난 이십삼 일 해체한 홍보단이 이곳을 찾은 건 아이들과의 약속 때문입니다.
좋은 공연으로 찾아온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.
해체 후 서울청으로 전출된 다섯 명과 전역한 여덟 명까지 모두 모인 단원들은 을 지킨 홍보단 아저씨들이 마냥 반갑기만 합니다.
약속을 잘 지켜주시는 거에 대해서 아마 아이들은 표현은 안 해도 잘 기억하고 고마워하고 있을.
엠비엔 뉴스 윤길환입니다.